네, 안녕하세요. 민타일시공팀장 나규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강남권의 이제 아파트 쪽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됐는데, 베란다랑 화장실 두 개랑 이제 이렇게 이제 시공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케라플렉스로 이제 케라플렉스 압착 시공으로 이제 시공을 할 거고, 베란다는 이제 전체 600각으로 할 건데, 오늘은 영상이 이제 베란다 600각으로 이제 시공하는 건데, 여기가 이제 소비자 공사예요. 그러니까 요즘 추세가 베란다도 이제 많이 600각으로 많이 시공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영상을 이제 보여주는 거고, 이제 바닥 같은 경우는 철거된 부분이 있고 안 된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에 이제 바닥이 좀 이제 들떠 있거나 높이가 안 맞았을 때는 타일을 이제 다 철거를 한 상태에서 이제 시공을 하고, 그래서 크게 문제되지 않을 때는 덧방하는 것도 딱 이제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베란다 시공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이 이제 다 이제 베란다 기준으로 한번 영상을 올릴 테니까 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베란다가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제 일부 이제 화장실하고 베란다 뭐 이렇게 다 붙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끄는 위치가 달라서 이 두 장을 뜯어서 다시 붙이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중요한 거는 재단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냥 좀 정확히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타일 두 가지로 해요. 그냥 타일 이렇게 쪼가리를 잘라서 재단하는 방식이 있고, 아닐 때는 그냥 거의 원장으로 제가 들고 매직 간격을 빼가지고 맞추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지만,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옆에 옆면 붙일 때 이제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뭐 분자로 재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표시해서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좀 정확하게 자를 때 좀 쉬운 방법은 타일을 한 장을 이렇게 이제 뭐 올리컷이 아니었을 때는 그냥 한 장을 그냥 놔요. 임의로 한 장을 놓고 그냥 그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놓고 여기를 그냥 체크를 해요. 체크를 해가지고 그냥 이 내가 체크한 거를 사인펜이든 연필이든 그걸 먹게끔만 이제 갖다 이렇게 자르면은 정확하게, 거의 정확하게 오차 없이 이렇게 딱 옆면을 붙이기가 쉬워요. 어떻게 자르다 보면은 좀 잘못 잘라서 좀 밑에 부분이 커지고 작은 부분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눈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현관 쪽이나 이제 베란다 같은 경우는 그냥 그곳이 보이게 이렇게 붙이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재단할 때는 이게 좀 효율적으로 빠르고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좀 아신 분들도 <laughs> 계시겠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거의 타일을 많이 이용해가지고 체크를 많이 해요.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좀 정확하게 실수 없이 자르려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타일을 붙이기 전에 재단을 먼저 재단을 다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붙이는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무조건 다 재단을 한다는 건 없고요. 이제 보통 화장실이나 이제 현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바닥을 잡고 나서 전체적으로 재단을 해도 이게 습관되면은 크게 오차 범위는 없어요. 많이 유격도 많이 안 생기기 때문에 그냥 재단을 미리 해놓고 앞에서부터 이렇게 붙여놔면 밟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시공 재단할 때만 좀 거치장스럽지 막상 재단을 다 해놓고 붙이면은 속도 면에서도 빠르고 괜찮아요. 현관하고 화장실 바닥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렇게 미리 재단을 하면서 이제 시공을 하고 있어요. 전체 다 해놓고. 그리고 이제 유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딱 두 면만 체크를 해요. 일단은 들어가는 면하고 각 정확하게 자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딱 두 면만 체크를 하고 보여드릴게요. 두 면 체크를 한 상태에서 제가 유가를 놓고 맞춰서 이제 그려요. 좀 더 정확하게 자를 수 있겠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이제 배우신 분들이나 모르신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유가 이렇게 사선 나눌 때 이렇게 짧게도 자르는 경우도 있는데 이 물 구배에 따라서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시공할 때는 짧게 잘랐을 때는 이제 구배가 밋밋하고 이렇게 물 구배가 많이 안 잡혔을 때는 이렇게 짧게 잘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물매가 좀 이렇게 앞에서 좀 많이 꺾어주고 싶다 할 때는 기왕이면 길게 잘라주는 게 이 중간층에 단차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셔서 시공을 하시면 좋아요. 무조건 어떤 분은 짧게 짜고 어떤 분은 길게 짜고 그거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가 맞고 안 맞고 그런 거는 정답은 없어요. 솔직히 물만 잘 빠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 궁금한데 어떤 거는 그 직각 부분에서 일자로 딱 맞게 저기 사선을 긋는 경우가 있고 어떨 때는 한 1cm 정도 사선을 비껴서 이렇게 커팅할 때가 있죠.
어디에?
요 끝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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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치. 그거는 이제 타일의 강도에 따라서.
아,
이제 타일이 이제 좀 너무 많이 강한 것 같은 경우는 끄트머리가 얇게 안 잘리기 때문에 한 뭐 5mm 정도 띄어가지고 재단을 하면은 웬만큼 버티기 때문에.
아, 이발이나 칩 같은 게 덜 나니까.
그렇지.
아,
그런 점 때문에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큰 이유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